네, 그러면 무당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적이 있으신가요?
무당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일은, 저는 이 길을 가기 전에 애들 아빠가 많이 아팠어요. 십몇 년 동안 많이 아팠는데 지금 그 우리 애들 아빠 안 아파요. 안 아프고 어, 공치로 다니면서, 그리고 제가 신을 받으려고 할 때, 그때 신내림굿 할 때, 그때 우리 애들 아빠 죽을까 봐 너무너무 불쌍하고 너무너무 안 됐었는데, 그런데 지금 그 사람이 어, 완전히 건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사회생활 잘하고 있고, 그리고 나름 공도 치러 다니고, 그리고 그때는 몸이 이렇게 굵었는데 지금은 총각처럼 군살 하나 없이 해가지고 건강하게 재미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볼 때 보람을 느끼고, 우리 그 딸이 고이 그때 지가 그 부회장으로 나간다고 출마를 한다 하는데, 그런데 얘가 며칠 후에 내인데 전화가 와. 엄마, 어? 저기 애들이 엄마 아빠 이혼했다고 수군덕거린다는 거예요. 수군덕거리고 그래 가지고 얘가 상처를 받고 울면서 전화가 왔더라고. 그때 엄마로서 참 가슴 아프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내가 애한테 이런 말을 듣게 하구나 싶고, 그렇게 해서 일월산에 내가 기도를 가면서 그 전화를 받았으니까, 일월산에 기도를 들어가니까 어, 저기 하시는 말씀이 상자야 제자야 회장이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딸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정교 회장에 출마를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딸이 그 참모진들 꾸미고 나와서 백이십 표 차이로 정교 회장이 되더라고요. 그때 보람이 있었고, 또 보람이 있었던 게 딸내미가 어, 알바를 하는 거야. 알바를 하다가 거기에서 교수 잘 만나고 해가지고 그 캐나다로 어학연수까지 가게 되고, 그때도 보람 찾고, 애에 대한 얘기를 내가 할 때 어, 항상 다 맞더라고. 항상 다 맞고, 그리고 에, 내가 이 길을 가면서 우리 딸이고 지인들이고 가족들한테 내가 하는 말들이 맞아 들어갈 때, 그리고 저기 엄마를 인정한다는 게 무엇보다도 보람 있고 좋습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